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 프로 삼 단입니다. 원앙마 대국 더 보도록 할게요. 아, 이런 것도 무서운데. 패가 많고 이런 거 좀 두기가 싫더라고요. 이렇게 꺼내버릴까? 일단 면포까지 나와주고 귀상 진출. 귀마까지 나가보겠습니다. 이제 변으로 합조라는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좀 응수를 하시지 않을까 싶고요. 이러면 지금 합조라고 두겠습니다. 상으로 양터 치겠다 두고 다시 들어서고 이렇게 당기겠죠. 차 진출. 아, 상이 나오시고. 야, 상이 나오셨다. 일단 병 달라고 하면 합병할 때 변으로 상 나가서 또 양덕을 노려보고 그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 걸려가지고 합병하겠죠. 그러면 상이 변으로 나가서 또 양덕을 치겠다. 포질이 좀 독특한데요. 이게 음, 아, 먹고 두시고 먹고, 먹고 둡시다. 마가 나오시겠다는 건가요? 지금 이제 차로 지키는 수 두시라는 건가? 아, 차로 지키고 두겠다. 아, 요렇게 합조를 해줄게요. 지금 이제 여기 올리고 여기 올리고 이렇게 둬가지고 두시겠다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러면 이제 치는 수 되는데. 쳐버리면 먹었을 때 이제 마가 진출하면서 노리면은 먹어버리죠. 이게 응수를 안 하니까 먹읍시다. 먹고 먹으면 이제 마가 뜨면서 여기를 노리거든요. 예. 마가 이렇게 뜨면은 피하면 마가 죽기 때문에 요렇게 두면 될 것 같습니다. 공 한번 내려주면 되고, 포가 이렇게 차를 이렇게 걸 수 있거든요. 차를 걸면서 마먹겠다. 아, 그 수는 안 두시고. 이러면은 이렇게 먹는 것보다 마가 때리면서 포를 노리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둘게요. 포 달라. 지금 마가 빠져서 차로 마를 노리면 마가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인가요? 살을 한번 받을게요. 살을 살짝 받아주고 한번 더 보겠습니다.
수비 한번 하고, 이제 마가 뜨면 이제 졸 당기면서 뭐 귀마돌인수 그런 수도 좀 있기 때문에 일단 요렇게 한번 더 주고, 이제 마가 빠져서 포를 노리게 되면은 마를 노리면서 마가 나오겠죠. 일단 이렇게 더 봅시다. 마를 노리고 포를 노리고. 마가 아마 막을 확률이 좀 없습니다. 그죠? 마가 막을 것 같은데, 아, 저렇게 두시나? 아, 이렇게 두실 수도 있겠네요. 형태가 굉장히 안 좋은데 이러면은 양백 때리고 들어가겠습니다. 공격하겠습니다. 공격. 안 먹을 수가 없겠죠. 안 먹을 수가 없고, 차가 또 때리면서 말을 은근히 노리는 거죠. 앞장 있거든요. 앞장. 앞장 부르면은 음, 공을 돌려버리시네. 앞장 부르면은 이제 포로 막거라 하면 막아주니까 공을 돌리시겠다 이런 건가요? 뭘 또 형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그냥 요렇게 둡시다. 그냥 무난하게 둘게요. 포가 남아서 그냥 포로 마치겠다 요렇게 둡시다. 그냥 무난한 형태로 둬봅시다. 이러면 이제 상을 먹는 수가 둘 수가 있죠. 포로 상을 칠 수가 있습니다. 먹어버리고. 네. 포로 가두면 이제 포가 넘어서 차를 걸면서 넘어오는 수가 둘 수가 있기 때문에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먹어보죠. 포가 이렇게 가둘 수 있거든요. 마가 있다고. 그러면 이 포가 이렇게 넘으면서 차를 걸면서 넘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들어가야죠. 차 걸려가지고 일단 침투하고, 이 포가 차를 걸면은 이제 포가 차를 걸어버리면은 차가 올라가면 외통 나오니까 이제 마가 다시 빠졌네요. 그죠? 마가 다시 빠졌고, 이제는 이 포가 이렇게 넘어서 이 차를 한번 걸 수도 있겠습니다. 이 차를 먼저 한번 걸어볼게요. 그리고 얘를 면포 그렇게 배치하겠습니다. 어잉? 여기는 왜 갔을까? 저쪽은 또 왜 갔을까요? 일단 면포 해보겠습니다. 이 포, 이 자리를 왜 왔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포를 넘겨가지고 일단 한번 더 보고, 이제 넘겨가지고 이제 뭐 양사 치겠다고 하고 이 자리를 좀 배치를 해도 좋을 것 같고요. 포가 살을 치고 먹으면 이제 차로 치하겠다. 어, 야, 뭐지? 먹으라 이건가?
어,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모르겠다. 먹으면 이제 차로 치하고 되겠습니다. 양사 때려보죠. 굉장히 공격적인 기풍이고 두는 수가 좀 변칙입니다. 굉장히 변칙적으로 두시네요. 일단 먹어주고, 이제 포가 뭐 졸 때리거나 포가 뜨면서 마로 뭐 차 걸고 이러면 이제 귀 장군이 또 먼저 선수로 둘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장군에 이제 이게 포가 죽을 것 같거든요. 지금 마가 차 걸었죠. 귀퉁이 장군 먼저 불러주고, 그쵸. 이 포가 또 죽죠. 포가 포가 또 죽게 되고, 뭐 포, 차가 이게 양마를 이제는 때려도 뭐 좋을 것 같네요. 차가 양마 다 때리고 이제 밀어버리면 이 포 또 죽거든요. 그런 수도 둘 수가 있습니다. 워낙 좋아가지고 뭐 양마를 먹어도 지금은 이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먹어보자. 다 먹어보자. 먹고 다음에 이제 졸 밀어버리면 이 포가 죽는다는 거죠. 졸을 이제 밀어버리면은 포가 죽기 때문에 네, 대국이 끝날 것 같습니다. 포를 살리려면 이 궁을 돌려야 되는데 그래도 이 포를 좀 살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당장 이거 밀면은 뭐 다른 수 두면은 밀어버리면은 뭐 상황 먹을 수 있는데 포 죽고 이제 대국 끝나버리죠. 외통 나오니까 취할 수가 없습니다. 취하면은 이게 먹고 장군에 뭐 공이 뭐 움직이면은 장군에 이제 입국이 끝나죠. 네. 뭐 장군에 뭐 이런 식으로 뭐 끝나니까 상 먹을 타이밍이 안 나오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도 사망이죠, 사망. 포를 살릴 방법이 좀 없습니다. 차가 지키더라도 때려버리면 되니까 뭐 이러면 끝나거든요. 병차로 이길 수 있는 대국이 안 나오죠. 이런 식으로 두려고 뭐 마무리 지어버리려고 차로 양말을 때려버렸습니다. 잘 뒀습니다. 진마추 체키려고 마진출 면포 정형 차려봅시다. 일단 면포까지 놔주고 상 나가서 양찾기로 확보할게요. 양찾기로 확보. 일단 졸려서 중앙에 마상 나가겠다. 차가 빠르게 좀 진출하겠습니다. 차가 빠르게 진출해주고 <laughs> 원앙마 좀 많이 걸리네요. 어, 차가 올라오는 수.
상이 변으로 나가는 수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번에 좀 다르게 봅시다. 상이 변으로 먼저 나가볼게요. 네, 차가 빠져주고 다음에는 이제 대차 붙이겠다는 거거든요. 일단 대차를 붙이면은 포가 죽으니까 피하지 뭐하고 먹을 겁니다. 먹었을 때 변에 병이 걸리죠. 합병을 이렇게 해서 지킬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쪽, 그렇죠. 이쪽으로 많이 공략을 옵니다. 이쪽 죽이고 보통 일로 많이 오거든요. 일단 먹고 합시다. 보통 이쪽 주고 상대 기, 기물이 많은 이쪽을 공략을 해가지고 역전을 노리려고 보통 많이 두십니다. 먹으면 여기 먹고 들어오기 때문에 일단 이쪽을 방비를 좀 잘 해야 되는데요. 차가 가면은 이 상이 죽긴 하거든요. 상이 갈 데가 없어 죽긴 하는데 이쪽을 수비하러 빠져보겠습니다. 차가 빠질게요. 병을 달라고 하면은 지금 이렇게 먹었을 때 여기를 먹으면 차가 침투하니까 이렇게 먹었을 때 먹으면 요걸로 먹으면서 맞뜨는 수로 방비를 하려고 합니다. 요렇게 먹는 거죠. 맞뜨는 수로 방비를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막으면 어떻게. 당겨서 먹으면 차가 침투하면서 이 마, 포 달라고 오는 수가 있으니까. 또 마가 나오셨고 지금 마로 취하고 먹고 이제 여기 들어오겠다는 거죠. 공을 돌리겠습니다. 수비를 한번 하겠습니다. 마가 취하고 이제 먹고 여기 들어오는 수가 있어가지고 네. 공 한번 돌려주면 되겠네요. 돌려주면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포가 나중에 이쪽 넘었을 때가 좀 무섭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여기 이제 병을 하나 먹어가지고 이득을 좀 취했고요. 얘가 나중에 이제 기포로 올 겁니다. 귀마 진출하고 이제 사놓고 이제 좀 수비 좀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아까 전에 이제 차가 이렇게 상잡으로 바로 가면 이 상이 죽, 죽긴 하는데 이쪽이 많이 약해져 가지고 좀 손실을 많이 볼 것 같아서 그냥 상을 포기하고 차가 이제 수비하러 오는 그런 식으로 뒀습니다. 좀 위험하다 싶으면 좀 방비를 해주는 게 더 낫겠죠. 방비를 해주는 게 좀 더 낫습니다. 아, 이거 밀겠다는 거죠? 밀겠다 이런 거고, 지금 이제 차가 못 나오게 포가 차를 걸어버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라고 쫓아버리고, 네. 가라! 한번 쫓아주고, 그리고 이제 포가 여기 와가지고 이 병 달라고 오는 수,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공성 쪽에 오히려 포를 배치를 해버리면서 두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여기 올게요.
상대포가 나중에 올 수도 있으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오고, 이제는 뭐 밀더라도 밀든가 말든가 그냥 상을 잡으러 가는 수도 둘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면 살을, 이 살을 노리러 가는 수도 둘 수가 있겠고. 또 뭐 사도 한번 받아주긴 해야 되는데, 아, 이게 마 뜨는 수, 이게 마가 이렇게 좀 뜨는 수도 있거든요. 마가 뜨는 수도 있는데 먹으라면 먹으라고 하고 공격합시다. 공격. 일단 뭐 공격하죠. 먹으면 먹으면 되지 뭐. 같이 먹고 갑시다. 그냥 줍시다. 이제 포가 더 와도 이제 포가 있기 때문에 수비가 되기 때문에 그냥 공격 가도록 하죠. 지금 어떤 수가 있었냐면은 뭐 상이 이렇게 뜨면서 이 차를 걸고 여기 덥석 먹는 수도 둘 수 있거든요. 네, 외판입니다. 이 포 안에 있습니다. 외판입니다. <laughs> 양포입니다. 남의 집에 있지만 지금 상은 사망이라 봐야죠. 이 상은 아까부터 좀 사망이었습니다. 마가 이제 이렇게 뜨면서 이제 지키는 수는 둘 수가 있거든요. 마가 이렇게 뜨면은 이렇게 좀 당기는 수가 있어가지고 좀 살리기 좀 힘들겠네. 봅시다. 어떻게 두시나. 방송 열심히 보고 이런 분들은 시력이 좀 많이 늘죠. 방송 열심히 보고 프로들 보는 거 두는 거 보고 따라 두시고 하면은 고단분들이 더 빨리 이제 늘기 때문에 이해가 빠르기 때문에 프로들이 한번 한 수 두면은 금방 보고 따라 하십니다. 급장기 분들은 뭐 사범님 잘 안 돼요, 뭐 보는 거는 쉬운데 잘 안 돼요 그러는데 고단분들은 보고 또 잘 따라 하시거든요. 보통 이제 가장 많이 두는 데가 그쪽이 가장 기력이 셉니다. 네. 예전에 뭐 N게임이 흥하던 시절에는 N게임이 셌고, 뭐 한 게임이 흥하던 시절에는 한 게임이 셌고, 그런 식으로 많이 두는 쪽, 그쪽에 이제 고수들이 몰리니까 아무래도 일단 뭐 먹겠습니다. 아, 마가 포를 취하면 마로 먹으면 되기 때문에 뭐 이 수는 장군수 있나요? 장군수? 장군수. 이거 마장이 좀 무섭네. 그냥 뭐 사람 뭐 받아줍시다. 막 은근히 마장이 좀 무섭네요. 마장. 공이 이렇게 돌아야 되니까. 이거는 이제 마로 먹으면, 마가 포를 취하면 마로 먹으면서 두면 되긴 할 것 같습니다.
남았습니다.
당장 이쪽에 기포가 없기 때문에 당장 큰 수가 없는 것 같고, 지금은 이 병 취하고 가겠습니다. 상 떠서 차 걸고 이렇게 때리고 갈게요.
차 걸고 그냥 먹고 가야 되겠습니다. 부담이 됩니다. 계속. 나중에 포가 넘었을 때 이쪽 먹고 먹고 뭐 이렇게 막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취하고 가야겠네요. 차 걸려서 뭔가 무조건 응수를 해야죠. 뭔가 응수를 할 때 먹고 합시다. 먹어봐야 되겠다. 부담돼서. 여기 먹었는데 포를 취할게요. 기포를 때려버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 마가 뭐 당장 어디 갈 데도 없고, 마가 갈 데가 없죠. 마가 죽은, 죽은 마라가지고 뭐 졸 때리고 죽기는 죽을 수는 있는데 죽어있는 마라서 포를 치는 게 낫죠.
남았습니다.
일단 뭐 먹어줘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차가 상을 먹거나, 아, 공으로 먹진 않겠죠. 지금 차로 먹을 것 같은데 포가 좀 넘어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말을 걸었고 이제 여기 오겠다 이거죠. 이제 포장을 먼저 부를 수도 있고, 이 포가 여기 넘었을 때가 좀 무섭거든요. 이쪽을 넘었을 때가 좀 무서운데 일단 뭐 말을 살려줍시다. 말을 살려주고 포가 여기 오면 마가 이렇게 빠져서 상을 지켜줘도 될 것 같고, 일단 이 마가 걸렸으니까 뭐 말을 뭐, 뭐 살려주죠. 마가 나가서 이제 상을 지켜줘도 되고, 뭐 졸로 당겨서 지켜줘도 되고, 뭐 포장보다 상이 나중에 여기 뜨면서 이 포를 노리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나중에 기포로 이렇게 넘어가도 되거든요. 뭐 졸로 이렇게 한번 지켜볼게요. 뭐 어떻게 응수하나에 따라 가지고 뭐 더 보도록 합시다. 나중에 뭐 상 먹겠다는 거고, 이제 포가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가도 되기 때문에 포를 그냥 넘길게요. 기포로 배치합시다. 밀면은 또 포가 넘어가가지고 상병대 해줄게요. 상병대. 상병대 이렇게 해주면 되지 뭐. 먹으면 졸로 취하겠습니다. 자, 먹으면 이제 살릴게요. 상이 여기 뜨면은 지금은
남았습니다.
상장이라서 이러면 이제 장군 부르고 살리죠 뭐. 장군 부르면은 차로 막나요. 하나 더 죽네. 일단 여기 한번 밀어볼게요. 말을 먼저 한번 쫓아봅시다. 말을 달라고? 먹으면 먹고 빨리 먹어달라는 거죠. 교환해버리고 두는 게 낫겠네. 누르고 있으니까 괜히 불편하고, 올려서 뭐 합졸해서 탄탄하게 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차가 여기 왔지만 별 수는 없어 보이고, 이제 상이 나와서 뭐 상장 같은 거 노리겠다는 건데 딱히 큰 수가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합졸하고 탄탄 천천히 둘게요. 공합 내려주면 되기 때문에.
상이 떴죠. 상 달라고 볼까요? 상이 여기 오겠다는 건가? 대차를 하면 필승이긴 하죠. 상 뜨는 수 일단 방비해볼까요? 이렇게 막아볼까요? 그런 수도 둘 수가 있고, 아니면 상이 오히려 그냥 못 뜨게 이런 자리 잡는 수도 있거든요. 못 나오게. 상이 못 뜨게끔 뭐 잡아줍시다 그냥. 지금 이제 졸이 좀 올라가야 될 타이밍인데, 올리면 이제 상이 여기 또 뛰어들어오거든요. 상이 좀 뛰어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일단 뭐 마가 먼저 한번 나가볼게요. 마가 먼저 진출해가지고 더 봅시다. 이러면은 먹으면 이제 상을 먹겠다고 상을 잡으러 먼저 갈게요. 여길 취하면 이제 먼저 먹고 장군이 나오니까. 이러면은 이제 조를 당길 수가 있겠죠. 졸이 걸려 있으니까. 아까는 뭐 조를 올리거나 하면은 막아 죽으니까 이렇게 당겨가지고 뭐 쫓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마가 걸려가지고 다시 이렇게 쓸어주면 되죠. 차로 지켜주면 되니까. 안 되면 다음에는 이 상이 좀 걸리적거리니까 마가 떠가지고 이 뭐 상을 쳐버리는 수도 좀 괜찮을 것 같고요. 지금은 요렇게 이제 마가 뜹시다. 마가 마가 떠가지고 상을 한번 노리는 수도 생각을 해볼게요. 마가 아마 조를 칠 수도 있는데 마가 조를 치면 마장 부르고 이제 포를 때려버릴 수도 있고요. 궁을 좀 돌려줘야 되겠네. 결국에는 궁을 좀 돌려야 되겠습니다.
남았습니다.
불편하네요. 마가 조를 안 치면은 다음에는 졸 당겨가지고 마가 여기를 먹게끔 궁을 좀 돌려야 되겠습니다. 불편하네요. 그리고 포가 나중에 여기에 넘어서 이제 말을 지켜주면서 둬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네. 당겨가지고 먹으라 이거죠. 먹으라고 보내는 거죠. 여기 치겠다고. 포 먹겠다는 거죠. 포 먹겠다. 지금은 이제 마가 여기 뜨는 수가 있거든요. 이러면 이제 선장군 부르고요.
지금 사로 못 봤죠. 외통이니까. 공이 올라오면 또 마장 부르면서 일단 말을 살리죠. 마장 부르면서 말을 살려주고, 지금은 이 마가 여기 때리겠다는 거거든요. 마가 여기 때리겠다는 건데 올려주고 포가 이렇게 빠져버리면은 마가 못 뜨거든요. 차가 죽으니까. 지금 차로 취하면은 뭐 교환하면 되고, 사로 올려가지고 포가 이쪽은 넘겠다, 요렇게 두는 게 좋, 좋겠네요. 마로 취하면 포가 이렇게 넘어서 차마를 묶어놓는 수. 차로 먹으면은 뭐 대를 하는 거고요. 대를 해도 점수가 이기죠. 일단 이렇게 둡시다. 차로 취하면은 그냥 교환하고요. 마로 취하죠, 그죠? 마로 취하면 포가 이렇게 넘어버리면 이게 부동입니다. 뜨질 뭐하죠. 요렇게 두면은 뭐 끝날 것 같은데. 네, 요렇게 갑시다. 뜨면은 이제 취해버리니까. 지금은 차로 그냥 말을 취해도 되죠. 요렇게 뭔가 끝날 것 같습니다. 마가 죽었죠, 지금. 내 말을 먹고. 조를 한번 여는 수도 선수 같네요. 넘겨 장군의 외통이죠. 그런 수도 있습니다. 잘 뒀습니다. 아까 전에 한번 보죠. 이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왔을 때 그냥 먹게 되면은 이제 먹고 이제 교환하고 뭐 이러면 뭐 대국이 끝났죠. 마상밖에 없어서 끝나는 거고, 마로 취하게 되니까 이제 포가 이렇게 넘어가면서 묶여버렸죠. 이 마가 빠지면은 차를 먹으니까. 그래서 뭐 여기를 먹어도 되고, 요거를 이렇게 살짝 뭐 다른 수를 뜨면은 뭐 다른 수 뭐 이렇게 뜨진 않, 않겠지만 뭐 이렇게 뜨면은 뭐 요런 수도 둘 수 있습니다. 요런 수. 이 포장에 꽂, 꽂아버리면은 외통이거든요. 네, 요런 수도 있기 때문에 포가 이렇게 만약에 안 넘었다면은 이게 살 안 올렸다면 좀 위험하죠. 살 안 올렸다면 이 먹고 이게 빠지면서 장군 나오니까 빠지면서 장군 외통이죠. 네. 근데 뭐 이렇게 눌러버릴 수도 둘 수 있긴 합니다. 가둬버린 수 못 가게. 그리고 이제 뭐 포가 빠지는 수도 둘 수가 있긴 한데 뭐 이 수보다 그냥 바로 넘어가 가지고 이 수가 가장 좋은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